너 사진 찍어주라게. 태영이나 사진 잘 찍지?
아니, 아무도 사진을 못 찍어.
좀 찍어야지, 내 딸.
얘들아, 집에 가. 음, 뜨거워. <laughs> 엄마.
응.
<laughs> 초근접샷. <laughs> 와, 진짜 여름이다. 음, 음. 너무 좋아. 멋있어.
야.
소나무 향기 좋다.
여기는 해수욕장에 소나무 그늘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음,
소나무 그늘 없는 데는 너무 뜨겁거든.
음,
근데 모기가 있어, 모기가. 그러니까 모래사장에 가면 모기 없는 거.
음. 음, 이제 이렇게 텐트 칠 수 있는 데크도 있고 뭔가 조금씩 하나하나 변하는 느낌이네. 음.
안 빠지겠다.
할머니 왜 여기 그냥 있어?
응?
어?
응?
왜 물 안 들어가요?
무섭게 물, 물살이 무서워.
<laughs> 조개가 많네. 아, 뭐라고 이모?
여기 파도 있죠? 파도. 파도 좀 봐봐. 너 핸드폰 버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아!
와, 할머니 이리 와. 진짜 좋아 그래. 우와,
<laughs>
우와. 야,
물 시원하지 뭐.
안 뜨겁까? 어, 정말 뜨거워.
<laughs>
다 했어.
엄마 여기 한참 들어가도 키 안 넘어. 진짜 나, 얕아 바다가.
아니야, 수영 잘해.
와,
아니야, 수영 잘한다, 그냥.
와, 모래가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정말 쓰레기 많이 있다.
<laughs> 엄청난 길이의 해변. 우리 엄마 금일 패션 바닷가. <laughs> 아, 이 그늘막 최고 부럽다.
이거 또 찍어줄까?
엄마 물에 안 들어가?
응, 난 물만 더 풀라고.
바다에 들어가고 있는 전대영군.
와, 나 조용히 깨끗하게.
와.
응?
오늘 물 미지근해? 어제는 진짜 춥던데.
우와.
아일라 씨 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가요?
어?
얕, 물은 얕은데 파도는 꽤 쳐서 파도 타기 하면 정말 재밌는 바다예요. 진짜 너무 좋아 여기. 사람도 별로 없고.
우리 깨끗하고 너무 좋아. 안 무서워.
안 무섭지 엄마.
어메, 태영이랑 봐봐야 너무 잘 웃겨본다. 응? 응. 아, 우리 민경이 어디 있나? 얼른 와! 무서워, 빨리. 너무 무서워. 얼른 와. 얼른 와야. 무서워. <laughs> 무서워 죽겠네.
무릎까지밖에 안 닿는다고.
아이고, 무서워. 어. 아이고. <laughs> 음.
샤시.
너무 아까운 데가 놀고 있네.
아,
땅이. 응.
뭐라고?
여기 아까운 데가 너무 놀고 있어, 옛날에.
아, 땅이. 와, 소나무 길 너무 좋다, 엄마.
너무 좋지. 응.
<laughs> 와, 이제 뭐 해변에 놀이터도 만들고 금일 명사십리도 좋아지나요?
풀장도 만들고.
풀장도 만든다고? 바닷가에 무슨 풀장?
어린이 풀장 있잖아.
아, 금일도에서 수영, 해, 명사십리에서 수영하시는 기분은 어떠신가요?
매우 좋습니다.
<laughs> 재밌는 금일도 해수욕장 물놀이. 또 이렇게 작은 자갈들로 이루어진 해수욕장이라서 옷에 모래도 안 들어가고 좋은데, 아, 이렇게 좋은데 관리 안 해서 쓰레기 많은 거 너무 안타깝다. <laughs> 맨발로 걸어도 돌이 매끄러워서 너무 좋아요. 하지만 유리 조심해야 함. 아깝다, 여기 해변 정말. 이모 좋아?
응, 너무 좋아.
<laughs>
몽돌이 아주 여기는 유리 하나 진짜 조심하라 그냥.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물 깨끗하다.
어, 물도 깨끗한데
여기 물 진짜 어머머머.
여기 쓰레기 청소만 잘하면 진짜 좋겠다.
어머, 어머, 엄마 여기 푹 빠져. 너무 깊은 데다. 조심해야 돼.
겁나 좋다.
와, 물이 진짜 맑다.
아, 저가 들어가도 좋겠다. 민경아.
어, 나 들어가 보라고, 할머니?
좀 들어가 봐. 응.
<laughs>
완전히 얼음물.
응.
여기는 엄마 푹푹 빠지는데요.
와.
응.
바지 다 버리냐. 바지 버리면 안 돼.
<laughs>
원래.
물이 진짜 너무 맑아. 와, 이게 바닷물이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바닷물이라는 게 믿어지자.
아, 진짜 좋긴 하다. 이 해변에 쓰레기만 없으면 완벽한 해수욕장인데. 안타까움. 소나무도 멋있는데.
정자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눈앞에는 몽돌 해변. 관리가 안 돼서 너무 아쉽다는 거. 소나무 진짜 멋있는데 안타깝다. 와,
여기 숲을 다 조, 조성을 잘해놓으면 여기가 기가 막힌데요. 부산 해운대보다 훨씬 나아.
그죠. 진짜 다, 다 했어. 저거 피고 깨끗하게 해놓고 잘하면 겁나게 좋겠다.
소랑도. 우와. 어, 무서워.
자기는 위험하니까 쓰레빠에 그렇게 들어가지 마야.
사람들 놀라서 밤, 밤에 먹는 거야.
여기는 소랑도, 저 소랑대교를 건너면 나오는 작은 섬인데,
너도 이리 와 같이 찍어. 너도 이리 와서 같이 찍어봐, 이거 안 그래서.
와, 여기도 오늘 안개가 껴서 너무 멋있다.
아유, 여보가
냅둬 아예 하지 말고 냅두라고. 지 알아서 하라고.
<laughs>
민경이가 다리 저 강아지들 때문에 좀 뭐가 못 없구만. 그러니까 위험한 위험한 일은 절대 안 해야 돼.
살살 들여다 한번 쓰지.
이모부 뭐 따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시네.
아 뜨거 뜨거 아이고 아이고. 간다.
우와, 저런 바위에 누워서 사진을 남겨야 되는데 너무 무섭네요. <laughs> 갈 수가 없어. 할머니 내려가고 싶어?
응.
안 돼, 위험해. <laughs> 와, 저기는 안개가 엄청 꼈다.